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, 그리고 고향을 찾아주신 출향인 여러분, 민족 최대 고유 명절 중 하나인 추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가족, 친지들과 함께 평소 나누지 못한 정겨운 이야기도 나누시고 가정마다 웃음꽃이 만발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우리 영천시의회 의원 열두 명 모두는 처음 가슴속에 품은 다짐 그대로 시민 행복과 영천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는 제팔 대 시의회가 부여해 주신 막중한 책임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애정 어린 격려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아무쪼록 고향 방문 일정 동안 안전운전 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이 보름달같이 늘 충만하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